와, 이거 완전 세윤이 형 스타일이야. 맛있게 매워.
좀 지금 내가 저 뚱보 같은 말이지만 이것도 먹어야 되지만 사실은 그냥 쌀밥에다 계속 먹어야 돼.
아, 그러니까 밥 밥도둑이야, 밥도둑.
쌀밥에다가 올려 먹고 비벼 먹고.
세윤이 형 흰밥 달라 그래. 왜냐면 지금 세윤이 형 이거 흰밥 먹어야 돼.
맞아.
맞아. 어. 우린 알아.
어. 아니야 아니야, 뭐 내가 달라는 거 같잖아. 담을래 한번 그러면? 그럼 담아볼래? 어떻게?
한 공기 드려요?
어, 일단 두 공기 줘, 두 공기.
대신에 남김없이 드셔야 돼요.
아유, 아유, 어떻게 남겨?
어, 지금 자존심 상했다, 세윤이 형.
잘못, 잘못 들은 거야, 뭐야? 진짜 어떤 느낌 드는지 알아? 내 인생 마지막 끼처럼 먹고 싶어.
와, 와, 표현 봐.
야, 내 인생 마지막 끼처럼 먹겠다는 거는 넌 오늘 볼 수 없는 먹방쇼를 본다는 거야. 와.
문세윤 씨 밥 두 공기 준비됐습니다.
소스 좀 많이 줘. 와, 소스가 너무 맛있네.
어, 이 양념에다가 이게 안 먹는다고? 이거 말도 안 되는 이거. 와, 이거 대구살 가기도 전에 이 양념에다가.
저건 대구가 없는 거야, 심지어. 그냥 소스랑만 그냥.
와. 와.
저거 진심으로 드시는 거다. 세윤이 형 저렇게 맛있어하고 좋아할 때 이렇게 귀 뒤에서 누가 땡기는 것 같은 표정이 나와.
어, 맞아.
아유, 동생들아 미안하다. 이거, 야, 이거.
Who made the sauce?
와, 나, 나, 나.
와!
오, 난 봤어, 난 봤어. 난 세윤이 형 봤어.
Who made the sauce?
진짜 맛있게 먹는다.
이제 아우 좋아.
아, 속이 시원하다, 야.
야, 그냥 소주 한 잔 딱 하면 끝. 어?